여러분, 오늘 주목할 코인은 바로 웨이파인더, 피알오엠피티입니다. 현재 가격은 약 영 점 십사 달러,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이 약 천칠백칠십칠만 달러로 활발하게 움직이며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on-chain 내비게이션 프레임워크로 웹삼 환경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프로젝트입니다. 웨이파인더의 핵심 기술은 셀즈와 브이알에이피 엔진입니다. 셀즈는 사용자가 자연어 명령으로 블록체인 작업을 수행하도록 돕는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이고, 브이알에이피 엔진은 스왑, bridging, 배포 등 다양한 블록체인 작업을 최적화합니다. 이를 통해 DeFi, 엔에프티, 게임 등 웹삼 애플리케이션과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블록체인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현재 피알오엠피티는 영 달러 십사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으며 이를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영 달러 십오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반대로 하락 시 영 달러 십이 지지선까지 조정받을 수 있죠. 투자 전략으로는 분할 매수가 유효합니다. 가격 조정 시 일부 매수하고 상승 모멘텀 확인 시 추가 매수로 위험을 분산하며 단기 목표는 영 달러 십오, 중장기 목표는 영 점 이오 달러로 설정하면 좋습니다. 또한 급락 시 영 달러 십 이하에서는 일부 청산을 통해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과연 웨이파인더는 에이아이 기반 웹삼 혁신 코인으로 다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? 답은 곧 시장이 보여줄 겁니다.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.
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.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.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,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, 추천 내용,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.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.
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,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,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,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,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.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.